미포 원래 감전되나요?
미포?
어, 그러게요.
미포 아닌가요?
어, 직공인데?
저 그, 몰라! 할 줄 몰라.
어두운
어, 형님 이즈정글이에요?
응,
와, 따 멋있다.
그치. 내가 봐도 멋있는 것 같아.
그 저번에 주리 형이 하다가 뭐였지? 평타밖에 쓸 평타랑 이밖에 쓸 없다고 더블 히트 없다고 막 뭐라던데.
응, W 쓸데없어.
더블 히트 없다. <laughs> 한데 이번이 난입이네요.
하여튼 W 옛날, 옛날처럼 뭐 그 공속 증가가 없어갖고 W 쓴 다음에 그, 있어가지고 앞에 가갖고 그 맞는 것도 없어졌대요.
응,
음, 저는 모르는 그런.
아, 옛날에 W가 그 공속 증가 있거든요. 맞으면은 같은 팀이.
아, 같은 팀이 맞으면 오,
예. 해갖고 자기한테 쓸 땐 W 쓰면서 저, 그, 뭐 이거, 이거 E가 뭐였지? 비전 이동.
이전.
예.
이 비전 비전 비전.
예, 그거 같이 쓰면은 이제 그 비, 자기가 그 W가 적용이 됐거든요.
아, 아, 그러니까 자기가 자기 거 맞, 하니까.
예, 예. 뭐고, 와드다.
아, 이거 미니언 쳐버렸네.
아, 그래. 나도 카타할라에도 그 손가락에서 못 하겠던데.
어려운 챔프지.
아, 이게 중간에 와드를 타야 되잖아요. 이 가지고. <laughs> 그게 안 돼요.
와드 못할걸요, 지금 근데 와드.
아, 그래요?
네, 지금 못할걸요.
예, 죄송합니다. 또 안 쓰겠네요.
아!
안녕. 안녕, 얘들아. 아, 아, 왜 이렇게 재밌지? 아, 서폿이 너무 든든해서 그런가?
되게 행복을 하시네요, 근데 티비님.
아, 존나 행복해요, 지금. 아, 뭔 일 와봐야 알아요, 지금. 존나 든든하다니까.
<laughs>
아씨, 뭐 이런 게 다 있나 싶다, 지금. 그러니까 난 랭겜 할 때는 뭐 서포 지금 막, 사- 만약에 우리 팀 레오나잖아요? 눈에 뿔을 켜고 이 꼽아갖고 어떻게든 큐맥임이 안 따라오니 이러면서,
어,
응, 잘 가. 아우, 아, 너무 좋아.
합니다요, 지금.
아! 어, 어머니, 아버지! 어, 잘 가고! 아,
<laughs> 진짜 오늘 텐션 미쳤네.
아, 안 가네. 아,
로바나 간대요.
예.
아, 이거거든. 아유, 감사합니다.
탑도 미아요, 지금 탑도 안 보이고.
뭐 있다, 뭐 있다, 뭐 있다!
세트 나간다.
안 죽는다, 안 죽는다. 그렇지. 아.
아, 아.
때려 부시는 소리가 났는데.
<laughs> 그러게요.
뭐가 있는 것 같아.
순간 레오나.
계속 앞으로 오는.
그러니까요. 그래갖고 지금 살 빼고 있잖아요. 뭐, 니들 뭐 순간 온 거 있나?
음.
아, 웃구만. 배짱 장사하고 있었네. 아, 열받아.
지금 미드 미아인데 지금 미드가 그랬나 미드가
아, 있네. 숨 놓는 거 있었네.
아! 오, 아, 나 저거 이주 궁 볼 때마다 우리 거 아닌 건 줄 알고 계속 놀랐네. 빠져서 욕먹지.
탑 매겨 일단 이거.
이집 카트는 레전드던데 롤은 좀 치.
이지 카트는 레전드인데 롤은 좀 함? 씨, 롤을 할 리가 있나 지금. 씨, 몇 년, 몇 년 만에 하는 거고. 빠라빠빠빠.
오케이.
나이스.
아 키키키키.
어? 쳐맞으려고 하죠.
응, 킹짜라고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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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킹짜라고요.
아이고. 아, 너무 무리했네, 이거.
응, 어쩌라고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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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쩌라고요. 존나 아프죠? 어, 내가 아프죠? 응, 응, 아니야, 아니야, 응, 아니야, 응, 아니야, 응, 아니야, 응, 아니야, 응, 아니야,
호호.
용사 형이 여유롭게.
음, 파밍하고 있어.
응, 아니야, 응, 아니야, 응, 아니야.
오, 게임 끝나, 게임 끝나, 게임 끝나, 게임 끝나, 이거. 오, 게임 끝났다, 게임 끝났다, 게임 끝났다.
안
나이스.
오호.
끝났고.
제제.
이거는 원딜이 잘한 게 아니고 미포가 사기였다.
근데 나 이제 가야 될 것 같아.
네, 고생하셨습니다.
저도 갈게요, 그럼 저도 이제.
어, 어. 안 가면 와이프한테 혼나.
고생하셨어요. 저도 이제 가볼게요.
어,
안녕히 계세요.
예, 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했어, 얘들아.
안녕히 주무세요.
예, 빠빠이 카타르 가야지.
어.
네, 수고하셨습니다.